삼성 라이온즈의 구자욱, 31세, 이 최근 10경기에서 무려 6개의 홈런을 터뜨리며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9월 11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2024 신한 SOL KBO 리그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구자욱은 3번 타자 겸 좌익수로 선발 출전해 5타수 4안타 2홈런 6타점 3득점의 맹타를 휘둘렀습니다. 구자욱의 활약에 힘입어 삼성은 한화를 10대1로 제압하고 3위 LG 트윈스와의 격차를 5-5경기로 벌렸습니다. 1회 초 삼진으로 물러난 구자욱은 두 번째 타석부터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0대0으로 맞선 3회 2사 1루에서 하이메 바리아의 초구 슬라이더를 공략해 우중간 125m짜리 2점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시즌 27호 홈런이었습니다. 구자욱의 뜨거운 방망이는 계속됐습니다. 4대0으로 앞선 4회 2사 2 3루에서 다시 바리아와 맞붙어 1볼 마이너스 2스트라이크에서 4구째 패스트볼을 노려 좌전 2타점 적시타를 뽑아냈습니다. 6대0으로 달아난 6회에는 1사 1루에서 새로 등판한 황준서의 3구째 포크볼을 겨냥해 우중간 115m짜리 2점 홈런을 날렸습니다. 시즌 28호 홈런이었습니다. 상승세를 탄 구자욱은 다섯 번째 타석에서도 안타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8대1로 앞선 8회 선두타자로 나와 이날 1군에 콜업된 윤대경의 초구 패스트볼을 공략해 우익수 뒤로 2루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강민호의 희생플라이 때 홈을 밟아 4안타 2홈런 6타점 3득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8월 27일까지 22홈런으로 개인 최다 홈런 기록과 동률을 이룬 구자욱은 8월 28일부터 9월 11일까지 10경기 동안 6개의 홈런을 폭발시키며 놀라운 파워를 과시했습니다. 이제 멀게만 느껴졌던 30홈런까지 단 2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구자욱이 30홈런을 달성하면 삼성은 2018년 데린 러프 33홈런 이후 6년 만에 30홈런 타자를 배출하게 됩니다. 구자욱은 올 시즌 120경기에서 타율 0.330, 461타수 152안타, 28홈런, 101타점, 84득점, 12도루, OPS 1.000을 기록 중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홈런은 이미 자신의 최고 기록을 경신했고 현재 페이스라면 30홈런 109타점으로 2017년에 세운 개인 최다 107타점 기록도 깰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구자욱은 올해 처음으로 OPS 1을 달성해 더욱 눈길을 끕니다. 타고투저 시즌에 OPS 1을 기록한 타자는 기아 타이거즈의 김도영과 구자욱 단 2명뿐입니다.
2012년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2라운드 전체 12순위로 삼성에 지명된 구자욱은 1군 데뷔 첫 해인 2015년 신인왕을 차지하며 4연속 우승을 달성한 삼성 왕조의 막내로 불렸습니다. 2015년 정규 시즌 우승을 차지한 삼성은 구자욱과 함께 KBO 리그 최초의 5연속 한국 시리즈 우승에 도전했지만 아쉽게도 두산 베어스의 1승 4패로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이후 9년 동안 삼성과 구자욱은 한국 시리즈 무대에 돌아가지 못하는 어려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긴 암흑기를 지나 1군 10년 차에 접어든 구자욱은 왕조의 막내에서 라이온즈의 주장으로 진화해 두 번째 한국 시리즈 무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괴물 시즌을 앞둔 구자욱이 삼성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의견과 소감을 알려주십시오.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구자욱의 최근 활약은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10경기 동안 6개의 홈런을 터뜨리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9월 11일 대전에서의 경기에서 보여준 타격 능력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3회와 6회에 기록한 2개의 홈런은 그가 얼마나 강력한 타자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또한 시즌 초반부터의 꾸준한 성적과 더불어 OPS 1.000이라는 뛰어난 기록을 달성한 것은 그가 얼마나 뛰어난 타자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주장을 맡아 팀을 이끄는 그의 모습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구자욱이 30홈런 달성까지 남은 홈런 2개를 채워낼 수 있기를 기대하며 삼성의 포스트 시즌 진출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그의 모습도 기다려집니다. 구자욱의 이번 시즌 활약은 정말 대단합니다. 10경기 동안 6개의 홈런을 쏘아 올린 것은 그가 정말로 괴물 시즌을 맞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대전에서 한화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타격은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2개의 홈런과 6타점, 3득점의 경기 성적은 그의 폭발적인 타격 능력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시즌 30홈런 달성을 향한 발걸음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에 팬으로서 매우 기대됩니다. 구자욱이 이제 다시 한번 한국 시리즈에 도전하는 삼성 라이온즈의 중심 선수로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모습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구자욱의 최근 경기력은 단순히 뛰어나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합니다. 9월 11일 대전에서의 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공격력은 그야말로 경이롭습니다.
2개의 홈런과 4안타, 6타점은 그가 어떤 타자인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OPS 1.000을 기록한 것도 그가 타격의 정점을 찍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구자욱이 30홈런에 단 2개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가 이번 시즌의 대미를 장식하며 삼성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그의 성장이 삼성 라이온즈의 재도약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구자욱의 활약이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특히 9월 11일 대전에서의 경기에서 그의 맹타는 그가 왜 삼성 라이온즈의 중심 타자인지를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시즌 중반까지의 부진을 딛고 최근 10경기에서 폭발적인 타격을 선보인 그의 모습이 너무나 멋집니다. 홈런 6개와 타점 28개 기록은 그의 뛰어난 능력을 입증합니다. 특히 OPS 1.000을 기록하며 타격의 정점을 찍은 그의 모습에 많은 팬들이 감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시즌에서 30홈런 달성과 함께 삼성의 포스트 시즌 진출을 이끌어내는 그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구자욱의 시즌 활약은 그야말로 괴물 시즌이라 불릴 만합니다. 10경기 동안 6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대전에서의 경기에서 2개의 홈런과 6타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끈 그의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시즌 30홈런 달성이 눈앞에 다가온 상황에서 구자욱이 이번 시즌을 어떻게 마무리할지 기대가 큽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주장으로서 팀을 이끄는 그의 모습이 더욱 자랑스럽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그의 활약을 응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할 수 있도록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